네, 다음은 부총재단에 대한 임명식이 있겠습니다. 하늘궁 허경영 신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임명장 수석 부총재 허경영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허경영 신인님의 임기는 하늘을 찌르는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예.
네, 다음은 부총재단에 대한 임명식이 있겠습니다. 임명장 수여는요, 김성재 총재님 그리고 안원식 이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하늘궁 허경영 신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총 아홉 분입니다. 네, 제가 순서를 다시 한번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태진 이사장님, 강교익 회장님, 박기동 변호사님, 송종채 회장님, 안복희 회장님, 안병정 회장님, 임영문 총장, 총장님, 최은철 회장님, 허경영 신인님, 이렇게 총 아홉 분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허경영 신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임명장 수석부총재 허경영. 아름다운 사랑의 봉사와 따뜻한 나눔의 문화를 전 국민의 가슴속에 전달하여 풍요로운 대한민국 건설에 노력하고 있는 사단법인 한국유엔봉사단과 사단법인 한국국제연합봉사단의 부총재로 임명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유엔봉사단 총재 김성재, 이사장 안헌식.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허경영 신인님의 임기는 하늘을 찌르는 것 같습니다. 네, 대표에서 허경영 수석 부총재님의 인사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받았고요. 네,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우리 안현식 이사장님이 이 유엔 봉사단을 그동안 쭉 하시면서 많은 그 봉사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수석 부총재로 했으니까 앞으로 물심양면으로 적극적으로 도와서 어, 우리 그늘진 곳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습니다. 일 년에 만 오천 명 정도가 자살을 하는데 우리 청년들 이번에 백오십 명이, 백오십칠 명인가 돌아갔죠? 그거에 뭐 엄청난 숫자, 일 년에 만 오천 명. 그 중에 가난한 노인들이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고 그 중에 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생활, 그들의 부채, 그들이 일억 미만, 오천만 원 미만의 빚 때문에 자살하는 거 우리 해결해야 됩니다. 이거 국가가 해결해 줘야지 그들을 이대로 방치하면 젊은이들이 계속 죽어나갑니다. 저는 어, 우리의 결혼 못한 백칠십오만 명의 남자, 결혼 못한 백칠만 명의 여성, 이백오십만 명이 아직 결혼을 못하고 정년기가 오십이 넘도록 결혼 시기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런 청년들을 외면한 대한민국 앞으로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청년들과 함께, 이 청소년들과 함께 그들이 낙마하지 않고 그들이 돈 일, 이천만 원의 전과자가 되고 그들이 자살을 하고 노인 빈곤 심각합니다. 제가 한 달에 일억 내가지고 탑골공원에서 무료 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걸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대전에서 천안에서 점심 먹으러 올라옵니다. 매일 하기 때문에 다섯 가지를 줍니다. 도시락, 물론 고급 도시락이죠. 그리고 어, 물 한 병, 그리고 떡, 그리고 건빵, 그 다음 과일, 뭐 이렇게 봉지에 넣어주는데 다섯 시부터 와서 기다립니다. 열한 시 반에 배급하는 그 시간까지 매일 반복됩니다. 그리고 월 일억이 적은 것 같지만 제 순수 소득에서 매월 일억을 지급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 청년들의 빚 문제, 뭣도 모르고 일, 이천만 원씩 빚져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몰래 자살하고 음, 타락하고 고시방에서 밥을 제대로 못 먹고 대장암이 걸리는 이런 청소년들을 우리는 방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의 사업가들이 돈을 내서라도 국가가 해결하지 못하는 것, 우리 민간인이 얼마든지 이 유엔 평화, 유엔 봉사단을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적극적으로 우리 안현식 이사장님을 도와서 앞으로 봉사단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부끄러운 현실을 고칠 수 있는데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좋은 일을 오랜 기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어, 잠시만.
앞으로 한국 유엔 봉사단에도 많은 지원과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예.
네, 삼 그룹 시상식은요, 허경영 신임님과 안헌식 이사장님께서 공동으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마음을 모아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수상자 김성재 이사장 안헌식. 봉사단을 통한 봉사활동에 꾸준히 참여하고 장애인 일자 네, 역시 대한민국 봉사대상 수상과 더불어 여성가족위원회 유엔에 이를 전달해오며 독도 영유권 강화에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주신국 봉사대상 수상과 더불어 여성가족위원회 사업을 통해 지구촌 여성의 빈곤 해소와 다음으로 이은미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주식회사 위원회 위원장상이 함께 수여됩니다. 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원조를 통한 끊임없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주식회사 기술정보 방송통신위원회 후학 양성을 위한 장학기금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성님께도 대한민국 봉사대상 수상과 더불어 네, 이렇게 아낌없이 마음을 나눈 역시 대한민국 봉사대상 수상과 더불어 청소년들이 더욱 깨어있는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주체 발전에 끊임없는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이천사 년부터 사비로 소방장에 직접 가서 화재 진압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님께도 대한민국 봉사대상 수상과 인권과 권리를 위해서 꾸준한 후원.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봉사대상 가수 은가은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상이 함께 수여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날이닌 만큼 활짝 한번 웃어서 오늘 수상한 날을 기념하는 기념사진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활짝 웃어볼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